자, 이어서 46번 문제 보겠습니다. 집합 G라는 집합은 x, y라고 하는 점을 원소로 갖는 집합입니다. 조건 나와 있죠? sin x 곱하기 cosine y가 0보다 작다고 되어 있고요. xy 범위는 개구간 0에서부터 2파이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건에 만족하는 점들이 존재하는 조건, 그죠? xy가 나타내는 영역을 찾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이 하실 거는 이 sin x, cosine y인데요. 여러분 다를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부분은 여러분 sin x랑 cosine y가 아니고 만약 cosine x가 0보다 작다 했으면 여러분이 단순하게 여러분이 조심하실 건 x, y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단위원 그렸을 때 우리가 x를 이 각으로 생각하면, 그죠? 0에서부터 파이, 2파이 이렇게 생각하면 sin x랑 cosine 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둘이 부호가 반대인 부분을 찾으면 되죠. 그러면 2, 4분면과 4, 4분면 찾으면 되고, 만약 0보다 크다 그러면 1, 4분면과 3, 4분면 찾으면 되는 건데, 지금 문제는 x랑 y랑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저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럼 우리가 생각할 거는 이제 하나씩 해결할 수밖에 없겠죠. sin x가 0보다 크면 cosine y는 0보다 작다. 이 조건을 생각하셔야겠고요. 두 번째, sin x가 0보다 작다 그러면은 cosine y가 0보다 크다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우리가 단위원을 배웠으니까 단위원 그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이 제일 여기서 혼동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사분면의 단위원, 여러분 나중에 이제 sin x, cosine x 그래프를 이제 여러분이 그래프 형태로 배우게 됩니다. 요 각을 x로 보고 요 동경, 요 일반각을 x로 보고 함수 값들을 y로 봐서, 그러니까 sin x, cosine 값을 sin 함수랑 cosine 함수 값을 y좌표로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리게 되거든요. 이렇게 물결 표시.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해놓고 xy 해놓으니까 여러분이 이걸 xy로 해놓고 이제 혼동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지금 sin x랑 cosine y라 준 것은 여러분 혼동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점 좌표는 여러분 별도로 여기다가 그리셔야 돼. 별도로 xy 좌표로 그리는 거고, 실제 우리 계산할 때는 xy 좌표는 어디 생각하면 돼? 이 별도의 좌표 평면에 각은 어떻게 보죠? x 1사분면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각 x 또는 y를 여기서 생각해서 그 y 좌표 함수값, 그러니까 y 좌표면 사인이고 x 좌표는 코사인 값이죠. 그거의 부호를 통해서 결정한 다음에 그래프에 옮겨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기 xy랑 뭐 여기 xy랑 혼동해버리면 안 돼. 이거 xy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sin x면 뭐 x를 여기 곱 집어넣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죠. 그냥 우린 거 원 그린 거고요. 좌표 평면에 단위원을 그려서 sin x, cosine y, 다시 말해서 xy를 이 동경 요 각으로 입력해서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요 xy 좌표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혼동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0에서 2파이면은 0부터 해서 이 원위의 값, 이 원위의 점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의 임의의 점을 잡았으면 여러분이 이렇게 했을 때 요 각이 여기서 xy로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혼동을 주기 위한 거죠. 사실 여기선 점 좌표가 xy 좌표를 알려주기 위해서 한 것 뿐입니다. 요 값 따라서 정해졌을 때, 그죠? 여기서 수선의 발을 딱 내렸을 때 이 값, 요 x좌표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그죠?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냈을 때 요 값, 요게 이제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이걸 뒤죽박죽 섞어버려서 xy랑 막 뒤섞어 놓고 생각하시면 문제가 안 풀리겠죠. 그런 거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우리는 이 원에서는 단지 뭡니까? 요 각 값을 xy로 생각해서 0부터 2파이까지 한 바퀴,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면서 sin x, 즉 sin 세타 요게 0보다 큰 거, 그 다음에 코사인 y, 즉 x좌표 0보다 작은 거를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란을 가지면 안 되겠습니다. 부호를 아무렇지도 않게 읽으시면 안 돼요, 수학에서는. 그래서 부호 잘못 읽다가 별거 아닌데 틀리시는 아까운 경우가 생기죠. 틀리시지 않도록 무엇이 뭘 말하는지 여러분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문제 읽어보시면요. X, y는 0에서 2파이니까 우리가 x, y는 0에서 2파이요. 그러면 x, y면 요 1,0에서 출발해서 단위원이니까 1,0에서 출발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리면서 sin x가 0보다 크면 y좌표 0보다 큰 범위를 찾으면 됩니다. 이 범위를 우리가 주황색으로 한번 그려보면 sin x 0보다 크려면 이거 0은 안 될 거고요. 요 위에 있는 점들의 무슨 좌표? y좌표. 점들이 아니고 점들의 y좌표가 가능합니다. 그죠? 그러면 각으로 치면 뭐야? 0도에서부터 이렇게 하면 0도부터 쭉쭉쭉 각이 계속 올라가서 어디까지? 예, 파이까지 가능하죠. 밑으로 음수입니다. 그럼 여기도 자동 나오게 돼요. 하나 나오면. 맞습니까? 따라서 sin x가 0보다 큰 범위는 0에서 x가 파이입니다. 그럼 반대로 저기서는 예, 파이에서부터 0보다 작은 범위는 여기다 그리면 되겠죠? 예, 여기 0보다 작은 범위 y좌표 생각하시면 돼. y좌표 0보다 작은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바로 쭉 해서 파이부터 2파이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 번에 쓰실 수 있죠. 예, 2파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이 0보다 작은 겁니다. 그럼 x좌표 쪽이니까 여기가 x좌표 양수, 여기가 x좌표가 음수죠. 요 각을 이렇게 돌렸을 때 음수니까 여기를 찾으면 되는데 문제는 x좌표가 0이 되면 안 되니까요. 여기도 비워야 되고 여기도 비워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부분 한번 그려보시면 0보다 작은 부분이니까요. 여기서부터 x좌표니까 여기서부터 해서 음수로 넘어가서 쭉 그래서 어디까지? 요까지 가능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코사인 y가 음수인 부분, 그죠? 음수인 부분은 바로 몇 파이? 90도니까 2분의 파이에서부터 몇 파이? 2분의 3파이가 되겠습니다. 양수인 부분 바로 생각할 수 있겠죠? x좌표 양수인 부분이니까 이쪽이죠. 근데 이제 0에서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양의 방향 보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0에서 2분의 파이고 쭉 가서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까지. 그죠? 여기와 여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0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2분의 파이까지죠. 첫 번째 0부터 시작해서 y가 2분의 파이까지, 그 다음 여기서 출발하니까 2분의 3파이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2파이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2분의 3파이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2파이까지. 이렇게 범위가 확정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거를 다시 어디에다가, 그렇죠. 여기에다가 xy 옮길 거니까 다시금 좌표 평면을 그려서 x가 0에서 파인 구간에서는 y는 이거, x가 파이에서 2파인 구간에서는 요 범위를 여러분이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xy 좌표는 그려봤고요. 우리가 할 일은 일단 0 하시고 여기 x, y에서 우리가 구한 바로 요 범위, 이 범위를 여기 도시하시면 됩니다. xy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X는 0에서 파이랑 파이에서 2파이니까 경계선을 제외하라고 돼 있다고 하면 0부터 여기는 파이, 그죠? 파이 경계선 우리가 점선으로 그어놨습니다. 요건 2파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그 다음 0에서 파이인 구간에서는 우리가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3파이입니다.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 요 가운데쯤에 파이가 있겠죠? 그 다음 여기가 2분의 3파이, 여기가 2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0에서 파이인 구간은 어딥니까? 여기서 여기에서 뭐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3파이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여기 여기죠? 요 사이, 여기를 딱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을 해보도록 하죠. 칠은 뭐 녹색으로 경계선을 제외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그 다음에 파이에서 2파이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구간에서는요. 0에서 2분의 파이 여기죠. 이게 2분의 파이니까 0부터 2분의 파이, 그 다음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니까 여기입니다. 그럼 칠해진 부분 마저 칠해보면은 여기서 0에서 파이에서 2파이에서는 0부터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에서 2파이, 그죠? 요런 뭐 알록달록한 모양, 이 뭔가 디귿자도 아니고 뭐 이렇게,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칠을 해줘야겠습니다. 그리고 경계선은 X 쪽으로는 이렇게 경계선 이렇게 요게 세 개가 필요하고 Y 쪽도 이렇게 경계선이 필요하겠습니다. 유사한 그림을 찾아보도록 하죠. 올라가서요. 원래 이제 보기에 그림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림 한번 그려봤습니다. 뭐 5번 안 되고요. 예. 어디가 빼먹어서 이거는 안 되고 여기 칠하면 안 되고 여기가 칠해져 있는 2분의 파이로 안 됐죠. 이건 뭐 엉뚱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칠하고 여기 칠했는데 이상하게 됐죠. 없으면 현재까지. 아, 여기 보면 1번에 있네요. 그죠? 여기 칠해졌고 여기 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